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4월 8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52장입니다. 이전 찬송가는 505장입니다. 찬송가 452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아 아끼잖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고도사 주님의 영상 인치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호흡으로 이렇게 한 날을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며 저희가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주님을 더 닮고자 하여 이렇게 기도의 자리를 찾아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도 저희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하시는 귀하고 복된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가 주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 삶이 온전히 말씀 가운데서 온전히 자리 잡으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되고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저희 가운데 성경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2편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32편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시편 132편은 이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편입니다. 그래요 다윗 왕이 행하였던 모든 겸손과 서원들, 그리고 그가 살아생전에 하나님을 가지고 있었던 그 열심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저자인 솔로몬은 1절에서 그리하여 다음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리고 이러한 간구는 단지 다윗 왕 한 사람만을 기억해달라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0절에서 그 대상이 추가적으로 나오는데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기억하여 달라라는 것이에요. 즉 솔로몬은 하나님께 간구를 하되 자신의 아버지 다윗 왕을 말함으로써 하나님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셔야 한다라는 주장을 펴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냐라는 의문이 들기 마련인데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1차적으로는 다윗일 것이고 그리고 솔로몬 왕 본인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다스리게 되는 왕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왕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게 되는 것의 원인이 전부 다윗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10절에서 시편 기자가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라면서 1절에서 했던 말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시편 기자는 왜 하나님이 다윗을 기억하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일까요? 무엇이 시편 기자로 하여금 감히 하나님에게 이렇게까지 담대하게 일방적으로 요구할 수 있는 담력을 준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언약입니다. 시편 기자가 주님께 이토록 간구할 수 있는 것, 요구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를 두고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본문 11절과 12절에 등장을 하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시편 기자가 근거로 두고 있는 말씀은요, 사무엘상 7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신 내용이죠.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라는 말씀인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가 자신의 간구의 근거를 어디에 둡니까? 바로 하나님의 이 말씀, 언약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에요. 그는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주님께서 다윗 왕과 성실히 맹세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맹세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결코 바뀌거나 변하거나 변덕을 부릴 것이 아닌 언약인 줄 압니다. 이제 그 언약의 내용은 다윗의 몸의 소생을 그 왕위에 둘 것이며 주의 교훈을 지키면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그 왕위에 앉히실 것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이제 그 언약을 지켜주십시오 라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이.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근거가 그 근거가 무엇에 있는지 다시 확인을 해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는 자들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 근거가 무엇이냐라는 것이에요. 그 근거는 바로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의로움이나 우리가 이루어낸 어떤 업적이나 공로에 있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기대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그 언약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확인한 다윗의 언약은 하나님의 언약의 실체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다윗의 후손들은 이 언약을 지키지 못하였고 그로 인하여 그 왕조가 실패하고 멸망하였기 때문이죠. 그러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분의 열심으로 인간이 실패한 언약을 완성시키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언약을 성취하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언약의 실체, 진정한 다윗의 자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제 저와 여러분이 이제 모두 어디에 속하게 되는 것이냐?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우리의 어떠함을 가지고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삼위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음을 깨닫고 실제로 그렇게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일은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셨어요. 본문 13절 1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한 나라의 왕을 택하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왕이 하나님을 위하여서 열심을 내며 그분이 지낼 거처를 내가 만들겠다 하였지만 그 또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왕 곧 다윗이 주의 성전을 짓겠다고 하였지만 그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분, 그리고 허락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결국 온 우주 만물의 왕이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지 인간 왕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시온을 택하셨고 자기 거처를 직접 삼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분이 영원히 쉴 곳이라고 명하셨습니다. 그제서야 시온 예루살렘에 성전이 세워지게 된 것이죠. 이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모시게 된 성읍 시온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15절 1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성에 먹을 것이 풍족해지고 빈민들이 만족하게 되며 구원이 그 성에 임하게 되어 성도들이 즐거이 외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이 모든 일의 주어가 내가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내가는 누굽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통하여서 이러한 복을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있는 그곳에 허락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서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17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여기서 뿔은 하나님의 권능과 권세를 의미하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기억하여 달라는 그 기도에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께 간구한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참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께 간구해야 하는 책임과 또한 그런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그것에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가 사랑하는 대한민국 사회가 복을 받는 일들이 있어야 하는 줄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원수들에게는 이러한 복이 아닌 수치를 옷 입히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또한 말씀하시죠. 18절입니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편 132편 이 편은 다윗과 하나님이 맺으신 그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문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윗의 언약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어떠함에 있지 않고 철저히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루신 은혜에 기초한다는 사실을 가슴 깊이 새기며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그분이 허락하시는 복을 누리며 그 복을 주변으로 흘려보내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이 세상으로 하여금 알려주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시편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시고 이 시편을 통하여서 저희에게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면서 다윗 왕을 하나님 아버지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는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며 그 언약을 거절치 못하시는 분이심을 저희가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또한 하나님께서 모두 이루신 언약임을 저희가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언약의 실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저희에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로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께 하나님 아버지께 이제 하나님 아버지 늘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복받는 인생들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의 언약을 통해 기도하였던 것처럼 언약의 실체가 되시며 완성이 되시는 예수님을 저희가 더욱 의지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삶이 주님의 주권 가운데 사라지고 있는 것임을 저희가 알고 감사하며 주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그 복을 단지 나만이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변으로 그 복이 필요한 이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전하며 나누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녁에는 저희가 또한 기도회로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 시간을 통하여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시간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일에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고 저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할 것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